안녕하세요, 루비입니다. 네, 오늘은 똑같은 아까랑 똑같은 게임을 했는데요. 제가 새로운 기능을 찾아냈습니다. 볼까요? 낙서를 할 수 있게 됐네요. 네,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오늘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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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낙서 좀 하, 해야겠다. 제가 저 뭐냐 이거. 네. 저는 숨어있기가 꿀띠. 어, 저 보이죠? 여기. 제 보여드릴게요. 저도 나섭니다. 이 낙서 꿀팁을 알게 돼가지고. 곰탱이 뭐야? 왜 날 따라와? 비켜나. 가자. 왜 다 날 따라와? 니들끼리 싸워. 오케이! 이게 일 등. 일 등 보이시나요? 일 등. 다음. 야하. 장난 아니구나. 신나! 이제는 또다시 시작된 여기를 꼭 가야 돼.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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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꼭 가야 돼. 여기를 꼭 가야 돼. 때 눌리는 거 재밌어. 이렇게 공격하고 도망가기, 이게 바로바로 재밌는 공격. 유후! 손에서 신나서 날뛰고 있는 겁니다. 엥. 잠깐 살려! 살려줘요, 살려줘, 살려줘. 어, 이겼다. 잠깐만요. 네, 지금 엘로비 유튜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갑자기. 아, 어이없네요. 엘로비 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은 엘로비 유튜브를 구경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낙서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거 튀어나옵니다. 여기 저 있죠, 여기 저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까지는 갈 수 있어요. 바로 메로요. 저도 이제 바로바로 이거 콜트가 아까 저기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제가 근처로 가면 공격 이렇게.
I'm lagging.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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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아요. 뭐, 그래도 일 등, 이 등 정도 괜찮아요. 저는 풀숲에 숨거나 그런 성격입니다. 한마디로 빨리빨리 간다는. <laughs> 한 번 더 가요? 더 가요. 혼자 말하고 혼자 답합니다. 댓글 좀 많이 써주세요. 댓글에서 추천하는 게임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꿀팁이라고 했죠. 이 정도? 발리 돌리기. 이게 이 정도면 발리 돌리기가 아니고 발리 죽이기입니다. 이제 다이너마이트 돌리기 들어간다. 유후!
Whatever.
일단은 아이고 들켰네. 제 저기도 있, 제, 어, 음. 제라고 부르기는 그래요.
Lagging.
아, 살려줘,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저 칼 저런 애들이 싫어요. 그래도 뭐 육 등이면 꽤 잘한 편이죠? 너무 아쉬워. 한 판만 더. 이번에 이 캐릭터의 좋은 점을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꿀팁. 짠.
I could do this if I wanted to.
여기로 가요, 일단. 이 타죠?
Don't be salty.
이렇게. 일단 여기로 가요. 일단 여기 있는 것도 다 먹어요. 제가 지금 그리기가 지금 저도 이걸 해야 돼서 게임을 진행을 해야 돼서 일단 자, 이제 낙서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저기 있는 곰탱이가 오죠? 여기 있네요. 이거는 아 몰라 공격을 해. 네?
Whatever. Don't touch the stuff.
가자! 망했어요.
Great, now everyone hates me.
탈 수 없죠, 대릴님은. 베릴 콜트, 네, 위험합니다. 위험해. 보나 안 보나?
Whatever.
네. 대릴님 가는 것 같습니다.
I low-key
저기 있군요. 공격을 받아 대릴이를 죽여. 예. 네, 오늘은 어, 몇 판 졌고 몇 판은 이겼다. 축하 축하. 저한테 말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엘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so lame.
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 끝.